농협문화센터 건물 옥상방수 현장입니다. 건물 내부로 누수가 심하여 높은 지붕으로 설치하실 계획으로 여러가지 공법을 찾아보셨다고 하는데요. 높은 지붕은 철거 대상이 될 수 있다는 부분으로 높이 변경에 해당하지 않는 안전한 바닥식으로 계획을 바꾸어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바닥식 공사를 하려면 기본적으로 배수구를 새롭게 타공해야 합니다. 기존에 타공되어 있던 배수구의 크기보다는 더 큰 100mm로 바닥 트러스가 설치되는 위치에 맞추어 타공해줍니다. 다음은 철골조 트러스 설치를 위한 앙카볼트 작업입니다. 시간이 많이 소요되지만 튼튼한 바닥 트러스를 위해 꼭 필요한 작업입니다. 다음으로는 본격적인 철골조 트러스 설치를 진행합니다. 난간 아래로 설치하여 높이 변경에 해당하지 않으면서 흔들리지 않는 튼튼함을 목표로 작업해줍니다. 용접 부위에 녹 발생 방지를 위하여 은분 스프레이를 분사하여 주고요. 다음은 튼튼하게 설치된 철골조 트러스 위에 슬레이트형 칼라강판 마감 시공해줍니다.
오래가고 튼튼한 옥상 바닥식 방수 작업으로 농협문화센터 건물 공사를 완성했습니다. 궁금하신 부분 예지건축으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